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하나, 둘, 셋.
더, 아니, 야, 더.
하나, 둘, 셋.
와, 개역겹다.
와, 야, 야, 야!
야, 우리 뭐해? 야, 해야지, 그거는.
아, 잠깐만. Bottom 누구야?
왜?
아, 야.
아, 응?
아, 뭐야.
뭐 혼잣말 하다.
적팀에 애쉬 있네.
파이크.
내가 졌다, 우리.
어? 미드 파이크야?
뭐라노?
렌가 스킨 사고 싶었는데.
인베 가자고.
원딜 새끼가 저 씨발 말이 많아 따로.
돌리는 게 나을. 오케이.
이겼죠? 딜량 1등.
왜, 뭐 했길래?
한 대 때렸음.
아, 인정.
야, 근데 애쉬는 근본은 있다 근데 생각해보면 맞지? 왜 아무도 동의를 안 해주는 거지?
씨. 오케이.
자, 이렇게 딱 견제 한번 딱 해주고, 오케이. 쫄티하죠, 쫄티하죠, 오케이.
어?
저기요, 뭐 하세요?
자, 2렙이니까는 땡겨주죠, 한번 딱.
나이스.
땡겨주고, 딱 하고, 아, 나까지 다 가버렸죠?
당겨라.
빼줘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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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이스.
아, 저 새끼 라인 그냥 정글리만 망쳐놓자.
야, 나 들켰어, 나 들켰어. 야, 니 온다며!
어, 가기 싫어. <laughs>
아, 씨발! 얘네, 목숨이.
파이크 한다, 파이크 한다, 파이크 한다.
야,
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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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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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아, 존나 답답하다.
아, 꼭 어쩌라고.
빠져, 빠져, 빠져.
뽑으면 니가 탑 하든가.
아,
씨, 이렇게 싸웠는데도 미드 존나 짜증나.
안 되죠. 야, 들어가, 씨, 들어가.
뭐야? 나이스.
허허.
근데
네. 어,
Ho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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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y.
잡지 않나? 잡지 않나? 이기지 않나?
수고.
잡았죠?
그지, 잡지, 나이스.
오, 뭐야.
에이, 이기지.
야, 야,
키는,
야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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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Oh yeah.
좋아, 간다.
아.
아니, top이 당겨야 되는데.
야, 야.
나 가도 되나? 후공 가능하나, 아니?
가능, 가능.
가능한, 싹 가능, 싹 가능.
국민, 니 궁 없네 아직.
아, 고맙다.
야, top 미아디.
끌었다. 아, 나이스.
나이스.
Nice.
아, 내 건데, 그거?
아, 나이스, 진영이.
Nice, nice.
다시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닌가, 이거?
야, 에코냐? 왜, 쟤네 왜 안, 쟤 왜,
아, 나 궁 있어, 궁 있어, 나 궁 있어.
그냥 밀어. 맞다본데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나이스.
나이스.
밀자, 좀 밀자. 야, 욕 먹을래, 아니면 밀래?
그 용이 또,
하나 뜯고, 하나 뜯고. 아, 근데 정글은 꺼줘야지.
아, 씨. 맞네.
하나 더, 하나 더.
<laughs>
아이, 꺼져!
용 칠 수 있겠다.
아, 가자, 이제. 이 새끼. 아, 아, 진짜, 진짜 너무하다. 다 같이 먹고 살아야 돼.
야, 파이크, 파이크 top, 파이크 top. 니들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top, top.
다, 예.
니들 욕 먹어.
먹을 거야.
어? 아, 씨발. <laughs>
내가 이 중에서 한번 끌어볼게.
아이, 카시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나 호응 못한디?
아, 자, 아, 용치구나. 나 그거 뭐고 갈 필요 없지?
어.
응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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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그래, 또 씨발, top만 파네, 개같은.
잡아, 잡아, 잡아!
아,
아, 나이스.
야, 파이크 top 계속 시간 끌린다.
님 왜 이렇게 치욕심이
야, 야, bottom 미안, 친하, 이 그지 같은 놈들아.
뭐요?
어? 어?
정말 집 갔다가 갔구만.
닥쳐. 야, 애들 전령 뛰겠다.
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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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나이스, 야.
야, 전령 뺏기겠는데, 잘못하면.
와, 귀찮은 것 봐. 이제 누구 남았지?
밀자, 밀자, 밀자. 쓰레쉬 미드다.
1 남았나? 레벨업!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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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미안.
오더 똑바로 안 하나?
아, 미안하다고.
나 top갱 갈게, 먹고.
쓰레쉬 온다. 쓰레쉬 온다.
야, 알지, 알지, 알지?
아, 미친!
달려!
된다.
잡아, 잡아, 잡아. 아! 지금 그냥 와.
아, 나 미니언 쳤다, 미니언.
아, 잠깐만. 내가 궁 안 썼다.
어, 나 죽는 줄 알았다.
아, 나 미니언 쳤어.
내가 궁 안 썼다.
야, 나 집 가다 갈게. top.
내가 궁 안 썼다. <laughs>
아씨.
야, 나 CS 개잘 먹었어.
그래. 네가 캐리 하는 거지.
그래.
오케이.
CS 잘 먹었다. 캐리 하는 건 좀 너무 억지
케일이 AD야, AP야?
둘 다 되지 않나?
야, 내가 들어갈 테니까 니 바로 그냥 궁 타볼래?
나?
어, 니요.
싫은데요?
아니, 그래야 제일 잡지.
야, 저는 평화주의자로 싸우지 않습니다.
아, 씨발. 안 되겠다.
Bottom 미아.
어차피 용도 없어서 지금 딱히 안 중요해.
올라간다, 쓰레쉬.
어, 우물?
아!
아, 지금 난 밀리잖아.
가, 이거 나 오케이, 오케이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Bottom 끝났죠?
야, 우리 퍼펙트 게임 해볼래? 아무도 안 죽고.
나 하나만, 나 하나만, 나 하나만, 나 하나만, 나 하나만, 나 하나만.
야, 갈게, 갈게, 갈게.
아이씨, 야. 야, 나 하나 달랬다, 이거.
마지막 먹었어야지. 빠져, 빠져.
야야야, 나 피 없어. 제 프리디, 아, 씨발.
야, 이걸,
야.
뭐야?
야, 궁이 다 있네?
와!
아! 와!
<laughs>
아닌데요?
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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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오케이.
아! 그래비치, 그래비치.
아, 물어볼걸, 물어볼걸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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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그래비치, 그래비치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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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, 근데 쟤라 있어봐, 있어봐.
아이!
아, 야, 이거 씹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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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혔다. 씹혔다, 씹혔다.
아이!
아! 아, 씹혔다고, 저거.
뭔데? 뭐.
아니, 보통 킬을 그렇게 먹어놓고 왜 빨리 있는 거야?
뭐야, 뭐야, 뭐야?
씨발, 들어가라니까.
애쉬 bottom.
어, 맞죠?
그냥? 그냥, 그냥, 그냥?
맞죠?
에?
야, 터, 터, 터,
빨리.
히히.
아, 야!
아이, 저기요. 적당히 하고 좀 빠지세요.
앞에 무리하는 거 아이가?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오케이. 뒤져.
아니다, 나 니 뒤지면 진짜.
뒤져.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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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뭐지?
오.
아, 맛있지.
오.
야, 야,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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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아,
나 궁 없어. 그래, 야, 솔직히 3대1인데 뭐 이기겠나?
잡아.
아.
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
잡아. 잡아. 야, 야, 뭐야?
아.
다른 납, 다른 납, 어, 뭐야?
짜잔.
어, 깜짝이야. <laughs> 깜짝이야. 이제 민성랑 같이 하자. 들어온나, 이거.
뭐야? 어, 오케이, 오케이.
공.
못 죽이?